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나는 보배 담은 질그릇 내 안에 빛난 주 영광 보네. 깨어진 나의 그 틈 사이로도 주 영광 나타나리. 나는 보배 담은 질그릇 내 안에 빛난 주 사랑 있네. 그 밝은 빛이 어두운 밤을 밝혀 주 사랑 나타내리.
내 능력에 크신 것이 주께 있네. 내게 있지 않네. 내가 사는 것은 예수로 인함이라. 나는 보배 담은 질그릇 내 안에 빛난 주 영광 보네. 깨어진 나의 그 틈 사이로도 주 영광 나타나리. 나는 보배 담은 질그릇 내 안에 빛난 주 사랑 있네. 그 밝은 빛이 어두운 밤을 밝혀 주 사랑 나타내리. 내 능력에 크신 것이 주께 있네. 내게 있지 않네. 내가 사는 것은 예수로 인함이라. 나는 보배 담은 질그릇 내 안에 빛난 주 영광 보네. 깨어진 나의 그 틈 사이로도 주 영광 나타나리.
제4장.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 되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니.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보배이시지요. 보물입니다. 그 보배를 어디에 담았다고 합니까? 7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다고 기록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보배와 같은 예수 그리스도, 모든 지혜와 지식이 그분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13장 44절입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성도들은 질그릇 같은 인생을 살면서도 예수 그리스도 그 보배를 지녔다면 진정 가치 있는 삶을 사는 삶이 될 것입니다. 질그릇 같은 그리스도인의 인생입니다. 왜일까요? 흙으로 만들어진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3장 19절입니다. 네가 얼굴에 땀이 흘려야 식물을 먹고 필경은 흙으로 돌아가리니 그 흙 속에서 네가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이 무엇으로 인간을 만드셨습니까? 이사야 64장 8절입니다. 그러나 여호와여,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라. 아멘. 질그릇, 그 의미는 무엇입니까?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 하나님은 토기장이시요 우리는 진흙으로 지어진 질그릇이라는 뜻입니다. 우리의 존재 어떻습니까? 아주 천하고 천하다는 뜻이지요. 금과 은 그릇이 아닙니다. 그릇, 천한 존재라는 뜻이지요. 그러나 그 질그릇에 무엇을 담게 됩니까? 보배로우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 자체를 질그릇에 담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이십니다. 사도 바울은 이것을 강조하지요. 하나님의 능력인 예수 그리스도 그 보배를 질그릇 같은 우리네 인생에 담고 있다고 말씀해 줍니다. 사도 바울은 구원의 가치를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 모두 복음을 얼마나 귀하게 여겨야 하는지 사도 바울의 삶을 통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세상에 기반을 두고 사는 사람들, 질그릇의 가치를 알지 못할 것입니다. 보배의 가치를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구원받는 성도들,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천한 그릇인 질그릇으로 만들어지고 그런 인생을 살다 할지라도 우리 안에 그릇 안에 담고 있는 보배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그릇 같은 우리네 인생도 가치 있는 인생이 된다는 것이지요. 구원받은 우리 성도들은 그 구원의 소중함을 알고 있습니다. 바울 선생님 같은 위대한 전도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말이지요. 사도 바울 선생님 같은 그런 험난한 인생 사역은 아닐지라도 말이지요. 그렇다 하더라도 질그릇 같은 우리네 인생 가운데 보배로우신 예수 그리스도를 담고 있는 그 가치, 그것이 너무도 소중한 오늘임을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복음의 소중함을 우리가 안다면 질그릇 같은 우리의 인생일지라도 우리는 감사하며 소중한 인생임을 깨닫고 살아갈 수 있을 줄로 압니다. 복음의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구원의 가치를 우리가 알고 살아간다면 질그릇 그 자체로도 우리는 소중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질그릇, 그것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인간이 그만큼 연약하다는 것이지요. 질그릇, 흙으로 만들었으니 내어쳐버리면 깨어지기 쉬운 그릇이지요. 질그릇, 값이 얼마나 싸겠습니까? 인간의 연약함, 흙으로 취했으니 참으로 연약할 것입니다. 그리고 깨어지기도 쉽고 죄 아래서 죄 먹히기도 쉬운 인간의 존재라는 것이지요. 죄 아래 있어 하나님의 보배를 간직할 수 없는 질그릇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능력은 질그릇에 보배를 담겠다고 그 목표를 바로 하셨습니다. 우리를 얼마나 귀중하게 여기시는지 사랑하는 하늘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모두와 저는 지금 이 순간 다시금 깨닫고 감사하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교만한 마음을 품지 말라는 교훈의 말씀이기도 하겠지요. 질그릇, 연약하기도 하며 쉽게 깨어질 수밖에 없는 그릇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배우고 능력 있을지라도 우리의 존재, 우리의 가치, 그것은 무엇입니까? 결국 질그릇입니다. 교만을 내려놓고 겸손으로 하나님 앞에 그리고 사람들 앞에 나아가야 될 존재라는 질그릇의 존재를 깨닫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릇, 그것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바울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한다는 것이지요. 왜 그렇습니까? 보배, 그것을 질그릇에 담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보배로우신 예수 그리스도를 질그릇에 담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인간의 행위에 근거를 둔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강조하는 사도 바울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도 바울입니다. 그는 철저한 율법주의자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할 수 없는 자였다는 것이지요. 그러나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사도 바울을 만나 주셨습니다. 그래서 소명과 사명을 허락하여 주셨지요. 그래서 이방인의 사도가 된 바울은 이렇게 질그릇 같은 인생에 보배를 담을 수 있는 것, 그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후 구원의 의미를 전적으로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구원은 바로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이지요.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저 지옥까지 떨어지셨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죽은 자 가운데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신 하나님의 능력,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도 바울은 구원이 하나님의 선물임을 전적으로 깨닫고 전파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을 뿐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모든 환난을 극복하고 승리를 거두니 누구입니까? 사도 바울입니다. 8절입니다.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했습니다. 고린도후서 7장 5절입니다. 우리가 마게도냐에 이르렀을 때에도 우리가 육체가 편치 못하고 사방으로 환난을 당하여 밖으로는 다툼이요 안으로는 두려움이라. 이렇게 어려움을 당했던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고린도후서 1장 8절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힘에 지나도록 심한 고생을 받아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그렇습니다. 살 소망까지 끊어졌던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6절입니다. 여러 번 여행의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온갖 위험을 당했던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심적으로 평안할 때가 없었다는 것이지요. 핍박과 거꾸러뜨림을 당했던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환난과 어려움을 극복하고 승리할 수 있었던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왜입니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그의 체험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활의 소망으로 그 어떤 현실의 어려움과 고난도 그 소망을 꺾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흔들림 없는 소망을 그는 가지게 되었습니다. 어찌하여서요? 그 스스로가 아니었습니다. 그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이지요. 이기게 하신 능력이 바로 사도 바울 그 스스로가 가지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동행하심과 그분의 위로와 함께하심이 사도 바울로 하여금 그 모든 역경과 고난과 어려움을 이기고 승리하게 하는 비결이었습니다. 사랑하는 하늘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모두와 저도 또한 사도 바울 선생님처럼 어떠한 어려움과 고난이 있더라도 낙망하지 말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며 우리의 눈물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그분께 기도로 나아가는 오늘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질그릇 같은 우리네 인생 가운데 보배를 담궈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간의 연약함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은 일하시고 그 보배로 우리를 능력 있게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질그릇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교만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이신 보배를 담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요 하나님의 전적인 선물임을 고백합니다. 따라서 사랑하는 하늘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모두와 저도 교만한 마음을 내려놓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세상 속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사도 바울 선생님은 어떤 고난과 역경과 어려움 속에서도 그 모든 것을 승리할 수 있는 능력은 바로 보배로우신 예수 그리스도를 담는 그의 질그릇 같은 인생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도 이 세상의 그 어떤 금과 은으로 보배를 바꾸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하게 해주시고 선포되는 모든 말씀 가운데 질그릇 같은 인생 가운데 보배를 담을 수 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감사하고 하나님의 선물에 감사하는 사랑하는 하늘소망교회 되게 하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히 기도합니다. 아멘.